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폰 12 시리즈 모델에 대해서 모델별로 스펙과 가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12 시리즈 모델은 총 4가지 제품으로 출시되었으며 아이폰 12 미니, 아이폰 12, 아이폰 12 프로, 아이폰 12 프로맥스 모델로 구성된 시리즈 제품입니다. 작은 사이즈의 아이폰부터 큰 사이즈의 아이폰까지 사용자들의 성향에 맞춰 출시된 제품인데요. 아이폰 12 미니 스펙은 5.4인치 디스플레이에 64기가, 128기가, 256기가의 내장 메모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4기가 램이 탑재된 모델입니다. 2227mAh 배터리 용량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아이폰 12 스펙은 6.1인치 디스플레이에 64기가, 128기가, 256기가의 내장 메모리로 구성 4기가 램이 탑재되어 있으며 2775mAh 배터리 용량이 탑재된 모델입니다. 아이폰 12 미니와 아이폰 12 출시 색상은 블랙, 화이트, 블루, 그린, 레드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아이폰 12 미니와 아이폰 12 모델의 경우 남성보다는 여성 또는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최저 10만원대부터 구매가 가능한 모델인데요. 아이폰 12 시리즈는 아이폰 출시 모델 중 가장 최근에 출시된 제품으로 아이폰 13 출시를 앞두고 있어 더욱 인기가 높아진 모델입니다. 아이폰 12 프로 스펙은 6.1인치 디스플레이에 128기가, 256기가, 512기가의 내장 메모리 구성으로 6기가 램이 탑재가 된 모델로 배터리 용량은 2815mAh입니다. 아이폰 12 프로맥스 스펙은 6.7인치 디스플레이에 128기가, 256기가, 512기가의 내장 메모리로 6기가 램이 탑재가 되어 있으며 배터리 용량은 3687mAh입니다. 아이폰 12 프로와 프로맥스 출시 색상은 그래파이트, 실버 골드, 퍼시픽 블루 색상으로 총 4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아이폰 12 프로와 프로맥스의 경우 남성들한테 압도적인 인기를 받고 있는 모델인데요. 기존에는 재고가 없어 구매를 원해도 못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가심비몰에는 현재 재고 입고된 상품으로 바로 출고가 가능하며 최대 60% 할인까지 지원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아이폰 전 모델 특가도 진행 중이니 아이폰 구매를 희망하신다면 가심비몰에서 금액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